뛰어내리기 3분 전. 유서에 나 좋아해줘서 고마워. 너 마음은 알겠어. 근데 나는 지금 너랑 연애할 생각이 없어. 그러니까 미안해. 때문에 죽습니다. 오늘 앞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깠어요. 이마에 틱택토 몇 번 했어. 아니, 앞머리 다시 내리고 올까? 앞머리가 좀 마음에 안 드네. 저번에 게임 엔딩 보셨나요? 네. 진짜 개처 울었어요. 어제 그 켜낭하고 갔어요. 그 다시 보기 보면 우는 거 나. 아씨! <laughs> 너무하네. 아니, 슬펐잖아. 너네도 슬펐잖아. 아니야? 나만 슬펐어? 나도 울었어? 그래, 나만 슬픈 거 아니었잖아. 아니, 근데 존나 슬펐다니까. 야, 난 이렇게까지 슬플 줄 몰랐어. 사람이 연기하는 걸 보고도 안 우는데 내가 도트를 보고 진짜 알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지, 나는. 이 지금 붙여놓은 이 속눈썹이랑 이쪽 이 왼쪽 눈에 쌍태를 붙여놓은 건데 쌍태도 다 떨어졌어요.
쌍태 떨어졌어 유.
아, 쌍태 떨어졌다고. <laughs> 그 맨 처음에 제가 짜증냈잖아요. 아, 왜 자꾸 불어달라는 거야? 씨발, 불지도 못하는 거. 왜 자꾸 하모니카에 이렇게 집착하지? 이랬는데. 아, 머피 진짜 야옹이었네. 씨발, 내가 맞았네. 아, 돌았나. 20분 동안 울었더라. <laughs> 아니, 진짜예요? 고맙다냥. 핸드폰 11%요. 아니, 17 나오면 제가 바꿀 거예요. 진짜로. 17 나오면 내가 바꿀 거야. 아니, 11 쓸만해요, 여러분. 다음에 18 나와서 평생 못 바꿨으면. 18 새끼야. 찹쌀아 늦지 않았다. 갤럭시의 품은 항상 열려있단다. 아니, 갤럭시 쓰면 무슨 폰 쓰는데? 귀여운 여자 어필하고 싶으면 플립 쓰세요. 우리 엄마 플립 쓰던데. 우리 엄마 귀여운 여자임? 귀여우시네요. 전해드릴게요. 근데 플립 귀여운데 엄마가 쓰는 거 보니까 별로 안 귀엽던데. 아줌마 폰 같던데. 플립이 이거. 고마워. 야, 나 살쪘나봐. 이거 조금 작은 느낌? 이거는 옷이고 이건 살인데 사실상 이렇게 쫑기면 안 되는데 좀 쫑기는데. 형 살쪘어? 조금 쪘어.
근데 찹쌀이는 57kg까지는 쪄도 티도 안 날 듯이응이응.
<laughs>
그리고 나 혼자 방송 볼 거다.
고맙다, 이건 금지야. 그래놓고 씨발 새끼야, 내가 57kg 찍으면 다른 수학여 캠 보러 갈 거면서.
말랑 고래 뽀뽀 쪽쪽 빼밤 구구루루루루루 라이언.
에휴, 씨발. 카페 탐방 한번 해봅시다, 여러분. 야, 근데 컴퓨터 존나게 빠르다. 이 씨발, 이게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비싼 컴퓨터 쓰면 이런 속도를 체감하고 살았단 말이야. 논문 그 흰 걸 나에게 빈틈없이 잔뜩 뿌려줘? 아유, 미치겠다 진짜로.
임마는 제목을 왜 이딴 식으로 맨날. 여러분은 제목과 같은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? 저도 비슷한 말을 단 한 번 들어봤는데 인증 없으면 구라라고 하실까봐 그녀의 사진을 올리라 합니다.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문제시 삭제하겠습니다. 그녀는 바로 이 음탕한 치즈 폭탄 버거입니다. 사장님께서 버거 위에 하얀 치즈를 마구마구 뿌려 엉망진창 덮여져 버린 모습입니다. 사장님 하얀 소스 더 주세요? 사장님 저도 소스 주세요? 뷰! 강찹쌀이 쏘아올린 쫀득쿠키 유행. 직접 만들었어? 버터를 녹이고 마시멜로를 볶아준다. 쫀쿠를 좋아하는 여성분들께 선물해주거니? 이 새끼 봐라. <laughs> 오! 안에 재료를 아낌없이 넣었네. 일단 근데 제 쫀쿠도 왔거든요. 가지고 올게요. 너무 맛있다. 차파디기딕션. 최근 들어 찹쌀 아가씨가 쫀득쿠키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어. 그런 찹쌀 아가씨를 위해 한번 수제 쫀득쿠키를 만들어보려고. 아, 저를 위해서 만드는 거 맞아요? 윷? 아니 이게 뭐야 씨발. 아니 그냥 똥 같은데? 장조림? 그냥 딸기 안 씹어서 그대로 삼켜서 소화되지 못해서 나온 똥 같은데요? 트레이를 옮겨서 모양 잡아줬는데 숟가락이 <laughs> 휘어진. 운동한 이유가 이거였냐? 카페에 저런 거 올려도 돼. <laughs> 아프리카에서 진흙쿠키 만든다는데 그거가. 호박년 요리 후기 잘 봤습니다. 뷰 이슬이 소환술 잘 봤습니다. <laughs> 뷰는 그냥 똥과 다 찢어졌을 것 같다고? 3월 8일자 내 인생 역대급 실수이기 정답. 내일은 김달마. 어제 친구들과 술을 진탕 먹고 썸녀에게 장문의 카톡 고백을 박아버렸다. 오늘 강찹쌀 방송 못 본다. 한강 뛰어야 돼서. 성공했냐? 오늘은 없는 거 보니까 성공한 걸 수도? 아, 한강 다이빙을 성공한 거야? 아, 헤엄 중이라고. 근데 생각해보면 직접 얼굴 보고 말해주길 기다리는 거 아님? 카톡이 에바임. 불러서 직접 한 번 더 얘기해보자.
A few moments later.
어? 달마다. 3월 8일자 내 인생 역대급 후회를 적는다. 2탄. <gasps> 후속장. 성공했냐? 오늘은 없는 거 보니까 성공한 걸 수도? 나 좋아해줘서 고마워. 네 마음은 알겠어. 근데 나는 지금 연애할 생각이 없어. 가로치고 너랑. <laughs> 언제부터 연애 가능한지 물어. <laughs>
찹쌀Hub 편집자가 이거 쇼츠 만들었는데 대박나면 그 사람이 주고 다시.
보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 기분 알아요? 한강 위에서 셀카 찍으면 <laughs> 받아주지.
뛰어내리기 3분 전. 유서에 나 좋아해줘서 고마워. 너 마음은 알겠어. 근데 나는 지금 너랑 연애할 생각이 없어. 그러니까 미안해. 때문에 죽습니다. <laughs> 옷을 <laughs> 부스러기. <laughs> 아까 흘린 부스러기 여기 있네. 옷 좀 갈아입자. 아니 아우 씨발. 갑자기 지금 CK로 기강 확실히 낮아주면 연애비용 엿다 꼬라 박는다. 너 더치페이 할 거잖아. 데이트 통장 만들 거 아니야? 너 솔직히 말해. 너 그때 뽀뽀한 날에 더치페이 했어 안 했어? 똑바로 말해. 걔가 사줌? 이 새끼! <laughs> 너 그래서 까인 거야. <laughs> 썸녀한테 장문 고백 받았다고 어그로란 어그로는 다 끌어놓고 사실은 뒤집어 까보니 밥 얻어먹은 새끼. 범인은 바로 너야! 잘했다 범인! 장난입니다. 야, 사준다고 덥석 받아먹으면 어떡해. 근데 <laughs> 밥도 얻어먹고 뽀뽀해. 야 잠시만. 얘들아 잠깐만. 잠깐 잠깐.
당신 앞에서 함부로 흑역사 공개하면 안 되겠다.
하지마. 너 혹시 여자친구 대여 뭐 그런 거. <laughs> 꿈, 여자친구, 거짓말, 차이다, 걷어 차이다, 더치페이, 거절. 어? 거절 높은데? 한강, 추락, 거절 높다야. 지금은 연애할 생각이 없어. 오, 실패! 아, 이게 저는 라인업이 존나 웃겨요. 실패, 추락, 거절, 투신, 고백, 반대, 결합, 꿈, <laughs> 거절.
고백 실패하셨구나. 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오케이, 빨리 끝냈네요, 생각보다. 그럼 이제 우리 뭐 할까? 또 노가리 까고 노는 거지 뭐.
뭘 뭐해 애교해야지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차투비아이 워닝. 지금 돈 받아서 애교하는 시간입니다. 여러분, 토악질 나와요. 못 견딜 사람들은 지금 나가주세요. 듣고 나가시면 제가 너무 억울하니까 아시겠죠? 미리 나가셔. 음소거를 하시던지. 미안하게 됐어요. 자, 열차 출발합니다. 선생님들 다 하차하셨죠? 내릴 고객님들. 전 미리 경고했어요. 뭐 가다가 토하시면 본인이 치우셔야 돼요. 빨 새끼 보게나. 넌 맨날 보잖아. 저 토했어요? 아, 알아서 치우시라고요. 도전. 아, 제가 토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제 토도 제가 치워야 되죠? 죄송한데 기관사가 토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뽀뽀. 혹시 학창시절 삥 좀 뜯으셨나요? 와, 유입이 하는 말 다 하네. 뜯었으면 어쩔 건데. 나한테 삥 뜯길래? 근데 남자들 홀려서 돈 뜯는 거 보면 치지직 일진이 맞다. 온갖 귀여운 요소가 가득한데 막상 합치면 일진상이 맞습니다. 별로 기분 안 나빠요. 그냥 진짜로 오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나.
잔뜩 뜯기는 중.
1,000원? 야, 누구 코에 갖다 붙이라고 1,000원을 들고 와. 뒤질래? 다음엔 더 들고 와라.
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라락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. 마루 깜짝 마루 움찔 마루 마스.
불러보라고? 이 새끼가 너 아직도 야자타임 하는 줄 아냐? 이 새끼가 정신 못 차리네. 야, 뒤질래? 너 어제 10만 원 가지고 오라는 거 가지고 왔어? 이 새끼가 10,000원도 안 내고 어디 하극상이야 뒤질라고. 학교 마치고 어? 매점 앞으로 와라. 알겠냐?
총총총총총 삐진 모습 새초라 마루 살짝 마루 깜빡 마루 짝짝 총총총총총 언니랑 함께 가요. 우리 집 제일 가는 귀요미 고구마 주세요. 작지만 씩씩한 마루는 위풍당당한 강쥐 총총총 우리 집 제일 가는 꼬꼬마 사랑해주세요. 작지만 강력한 마루는 어마어마한 강쥐 총총총.